오케이 안 하나 임마. 어? 니가 오케이 콜 할 줄 몰라? 아, 언제 끝나는데?
먼저 들어오는 사람한테 선물 준다.
그쵸?
꼴찌네.
오케이.
다시 먹어, 다시.
먹어 먹어.
고르지 바나나 고르는 거 어때?
바나나 익은 게 더 맛있는 거야. 익은 게. 점 있는 게 더 맛있는 거야.
아니 예준아 그래
그거 어제 인사했을 때 아버님 그거 어제 인사했을 때
어, 진짜 좋다. 빨리 6학년 형아들 빨리
저가
드세요. 그 옆에 그
나는 막내니까 여기 있어야겠다. 어머님.
바나나 고르는 거 안 된대.
바나나 점박이가 더 맛있는 거야, 익어서.
야, 민기야 그거 있잖아. 맛없다.
이런 게 맛있지, 이런 게.
그래.
그래.
민기 먹을 줄 아네.
금박이 남겨놔요.
이게 잘 익은 거다.
아니 덤치 덤치 덤치. 아 형. 다리 뭐 아주 아주 잘.
먹어 먹어.
자네는 왜 여기서 먹는가?
아버님
네네. 노래가 요거 좀 한번 부으시고 좀 퍼지면
얼음 얼음이다.
야, 나 아직도 안 받았다고.
한명 먼저.
왜 100개미야 우리?
된다고 야 된다 이거. 그래.
여기는 무슨 단체야?
여기.
잘생긴 사람들의 모임이야? <laughs>
커플의 모임이니까.
나 왜?
맛있습니까?
이거를
다시 아니 다시 안 되면 나가요.
아니 진짜로 아니 제가 장갑
나 이몽기를
예. 별로가.
이채윤.
미숫가루가 왜 이래 맛이?
70 그 중에 4게임 풀리고 2게임
어머니 여기 가루 덩어리가 있어.
응, 씹어 먹어. 맛있어.
어머니 얘 서 찍어보세요.
응?
이채윤.
<laughs>
진짜.
엄마, 아야. 아, 아파라.
진짜 그렇습니다. 안 그래도 6게임 중에 아들이 6승 하고 왜 하시는 거야? 야, 아니 이렇게 애들 그래가 그 중에 두 게임은 7천차 이상 나면 제가 아들 장갑에다가 이니셜 3개가 하나씩 다 사기로 했습니다.
내가 6대 안 하면 다행이라고.
이 애들한테 꿈을 안 주고 절망을 주더라.
아버님 왜 하신 거 알아?
정말.
그때 결.